안녕하세요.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 빌더입니다. 부대찌개 전문점 부대집 서현역 광장점을 오픈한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. 분당 서현역에는 주차가 쉽지 않기 때문에 주로 분당구청에 주차를 하고요. 굉장히 편리하게 서현역 광장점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부대집을 찾아주셨습니다. 특히 이 분당구청 방향에서 오시는 손님들이 엄청나게 많았었는데요. 이분들 덕분에 저희가 한 달 동안 매우 훌륭한 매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분당구청에 주차를 하고 길을 건너오세요. 서현역 방면으로 오신 다음에 서현역 쪽으로 쭉 걸어오세요. 부대집 배너 보이면 좌회전, 2층으로 올라가 보시죠. 월요일 11시 50분 만석입니다. 점심에 2라운드 달성. 정말 감사합니다. 오픈빨이니까 자만하지 않겠습니다. 다음 한 달도 열심히 만들어 가겠습니다. 마켓 빌더였습니다.